육아란? 육아란?
육아란?
육아는
이거 많이 생각해봤는데 육아는
육아란 인내심이 <laughs> 필요한 일일 것 같다?
육아는 구몬 숙제일 것 같다. 그런 약간 숙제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.
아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무조건 참아줘야 되고 또 부모로서 책임감도 엄청 필요하고.
육아란 힘듦과 좋음 사이 그 어디일 것 같습니다.
육아란 국가를 설립하는 것 같다? 그 아이가 잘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초를 <laughs> 다지는 느낌?
아기를 낳지 않으면 경험해보지 못할 세상일 것 같아서 육아란 또 다른 세상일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
육아는 솔로 지옥이다. 혼자 하면 지옥이고 크루랑 하면 재밌다. 이게 저도 엄마 친구랑 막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지만 내 애기한테도 더 새로운 세상, 더 새로운 자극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애기들이 둘이서 막 엄청 잘 놀진 않아도 둘이 뭔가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고 저한테서 떨어져서 새로운 세상을 탐색하더라고요. 같이 하면은 생각보다 재밌고 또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.
육아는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다. 아침에 정말 피곤하고 힘이 들어도 아이를 보고 아이를 생각하면은 조금 더 많은 좋은 것들을 해주고 싶고.
육아는 끝없는 질문이다.
사계절인 것 같아요. 더울 때도 추울 때도 있고 뭐 힘들 때도 행복할 때도 있는데 끝없이 다시 돌아온다는 게 <laughs> 네. <laughs>
왜냐하면 일단 육아는 임신 기간부터 시작해서 내가 죽는 날까지 끝나지 않는 것이기도 하고, 또 그 기간 동안 순차적으로 되게 다양한 질문들을 나에게 던지고 내가 또 답하고, 나뿐만 아니라 아이와 남편도 그리고 가족들이 다 같이 고민해야 되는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끊임없는 질문이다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
육아는 솔로 지옥이다. 혼자 하면 지옥이고 크루랑 하면 재밌다.